자, 일단 저희가 오프닝에서 이 에프에이 계약 얘기 좀 나눠봐야 되겠습니다. 스토브리그 일 호 계약이 이제 터졌습니다. 바로 우규민 선수가 계약을 했는데요. 우규민 선수 어제 케이티와 계약 기간 이 년 총액 칠억 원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계약금 이억이고요. 연봉 이억 원, 총액, 아, 옵션 또 일억 원이 또 붙여가지고 또 총액 칠억 원인데, 어, 우규민 선수가 올 시즌 어쨌든 케이티 불펜에서 또 이제 추격조로서 혹은 이제 또 이제 이 맏형으로서 불펜 맏형으로서 또 이렇게 활약을 해줬습니다.
음. 음. 아, 진짜 규민이는 진짜 이천삼 년, 예, 경수하고 그때 봤는데 벌써 이제 벌써 몇 년이야?
네. 어우, 그러게요. 네.
걔는 이십 년이 넘네요.
그러네요. 이십 년 넘었네. 이천삼 년이라고 하면.
어, 아, 진짜 항상 지금도 만나면 애기 같아.
네. 음.
만나면 맨날 내가, 내가 볼 꼬집고 막 이러고 막 그러거든.
네네.
아직도 애기 같은데 또 에프에이를 또 해가지고 이 년을 더 한다고 하니 또 가장 절친인 이제, 어, 박경수 선수는 은퇴를 하고, 네, 이제 우규민 선수.
그니까요. 은퇴를 하고, 네.
근데 박경수 선수 뭐 이제 뭐 지도자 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케이티에서. 그러니까 뭐 또 거기서 또 볼 수도 있고 하니까 참 우규민 선수 제가 아는 야구 선수 중에 몸쪽을 가장 잘 던지는 투수 두 명, 탑 투 정재훈 기아 투수 코치, 그리고 우규민.
맞습니다. 음. 음. 네. 우규민 선수까지.
어, 제구력 좋고, 어, 이 두 선수 아, 진짜 어, 지금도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이 년 계약하잖아.
네. 맞습니다. 어, 아까 위에 저희가 이제 케이티 이제 에프에이 선수들 얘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장무환님이시죠. 케이티는 엄상백, 심우준 다 잡기는 힘들어요. 내년 중요 에프에이가 나오기 때문도 있지만 엄상백 선수 혹은 이제 심우준 선수도 예, 한화가 좀 노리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아까 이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방구단이 되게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 나설 것이다라는 얘기는 또 계속 있었고, 사실 최정 선수가 시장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안 나온 거라고 봐야겠죠.
음.
나오지는 않았지만 최정 선수 영입을 원하는 지방구단이 있다라는 얘기도 있었었고, 또 거기에다가 엄상백, 심우준이라고 한다면 엄상백 선수는 선발 로테이션을 강화해줄 수 있는 토종 선수, 그리고 또 이제 심우준 선수도 내야 보강을 위한 또 확실한 카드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네. 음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케이티는 좀, 어, 잔류에 있어서 가능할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심우준 선수 같은 경우 엄상백 선수 마찬가지고 두 선수 모두 이제 젊은 아주 그냥 그 핵심 포지션을 소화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나머지 아홉 개 구단을 쭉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어, 좀 공백이 보이는, 좀 취약점이 보이는 포지션들이 있죠.
음, 그렇죠. 네. 음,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심우준의 포지션 유격수, 하면 유격수가 좀 약한 구단 하면은 뭐 딱 떠오르는 구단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럼 당연히 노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당연히 노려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선수의 몸값은 오르기 마련입니다.
오를 수밖에 없고, 네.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엄상백하고 심우준을 모두 케이티가 놓친다? 이러면 이건 정말 타격이 크죠. 정말 타격이 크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반드시 잡아야 되는데, 아까, 어, 어떤 분께서 이렇게 써주셨지만 내년에 중요한 에프에이가 있기 때문에 놓칠 수도 있다.
음, 강백호 선수가 또 있고, 네.
아니 그러면 엄상백, 심우준 안 중요해?
음.
중요하다고요. 당연히 모든 그 팀들의 에프에이 선수들은 당연히 반드시 잡아야 되는 원칙을 갖고는 있지만 어, 그냥 무작정 선수가 원하는 대로만 해줄 수 없는 게 바로 또 협상이고, 어, 그래서 스토브리그가 재밌는 거죠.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제 그 시우시우님이 케이티위즈 지금 이제 오원석 선수가 있으니까 좀 이제 그것 때문에 대비할 수도 있지 않았나, 이제 엄상백 선수가 나가는 걸 대비하는 움직임 아니냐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이제, 어, 소형준 선수도 또 돌아오고, 뭐 고영표 선수와도 다년계약 이미 맺어놨고, 여기에 외국인 투수 두 명 있고, 또 이제 젊은 선수들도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선발진에 있어서는 엄상백 선수에게 좀 목매지 않아도 되는 그 환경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아니냐라는 이제 말씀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런, 어, 타이밍이나, 어, 이 구단의 선수 구성, 조합 이런 게 잘 맞아 떨어져야지만이 선수가, 어, 본인이 원하는 금액을 받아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도상 기자가 말씀하신 대로 오원, 어떻게 보면 오원석의, 어, 이 트레이드 영입은 음, 엄상백 선수 개인 입장에서는 별로 반가운 소식은 사실은 아닌 거죠.
음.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들도 이제 염두를 해둔 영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음.
그리고, 어, 일단 엄상백 선수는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우, 지금 보니까 선발 에프에이 최대어더라고요. 그래서 예상 가는 그 금액들이 뭐 사 년에 육십오억 막 요 정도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으니까, 어, 케이티가 과연 설정해 놓은 그 예상 몸값이라고 해야 될까, 그 마지노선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기는 하지만, 어, 조금 적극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음. 네, 뭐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선수한테 끌려다, 끌려다니지 않겠다.
네.
어, 그리고 케이티가 보면은, 어, 확실하게 영입을 해야 될 선수한테는 시원하게 투자를 합니다.
음.
예를 들어 뭐 황재균 선수, 뭐 고영표 선수 이런 선수들한테 많은 돈을 투자했잖아요.
그렇죠. 네. 음.
근데 지금 일단 선수가 그 거의 A급 선수 두 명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또 예산은 또 있고 이걸 또 잘 그걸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아마 굉장히 좀, 어, 머리가 복잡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구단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네.